시편에서 일 편 일 절부터 말하는 복이 있는 사람은 정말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그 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겠죠. 오만한 자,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그 모든 삶의 모습 속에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이 결국에는 이 사람이 정말 올바른 길로 가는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받을 그런 길을 가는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는 무엇을 말하는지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중심으로 말씀 좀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질문들이 하나씩 있죠. 부부관계는 또 부부관계대로 있고, 또 우리의 어떤 삶의 신앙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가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죠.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의 구원과도 직결되는 문제이죠. 우리는 마지막에 죽어서나 살아서 부활될 때는 마지막 심판 때에서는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의 모든 지난 행위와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만 본다고 그랬죠. 어, 결, 결국에는 이것은 어, 누구나 사람이, 사람은 의로워지고 싶어하는 그 갈망과도 연결됩니다. 여러분, 철학자들은 우리에게 정의와 아주 높은 그런 어떤 사상을 말했지만, 종교인들은 선행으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우리가 잘 대함으로 자신을 세우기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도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성공, 뭐 학문, 뭐 도덕, 심지어 종교적 열심조차도 내가 열심히 하면 내가 의로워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아이들에게 내게 있는 여유 있는 그런 어떤 돈을 주면서 장학금을 주고, 가난한 농부들에게 그들이 할 수 있는 또 그런 밭을 제공한다든지 논을 제공한다든지 이런 어떤 어, 소위 말하면 긍휼 사역 자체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가 쉽습니다. 근데 바울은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행위도 우리를 의롭게 만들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다윗은 철저히 무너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증언은 우리를 한 길로 이끕니다. 그리고 딱 한 사람을 바라보게 하는데, 인간의 의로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어떤 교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끝까지 기회를 주시는 거죠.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끝까지 붙잡으신 그 사랑의 이야기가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신 그 하나의 어떤 선택으로 나타난 거죠. 그 사랑을 만난 사람은 이젠 다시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의 확신이 되죠. 어려울 때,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이 떠오르고 그 모든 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은 이전 같은 행동을 해도 우리 안에는 새로운 양심이 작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그런 어떤 내 안에는 그런 어떤 영적인 메커니즘이 절대로 작동하지 않았는데 이러면 안 된다. 아들아, 딸아, 이제는 네가 하나님 자리로 돌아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어떤 성령의 소리가, 성령의 탄식이 내 안에서 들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이야말로 복 있는 사람의 유일한 근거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복 있는 사랑의 유일한 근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에 따라 우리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 하나님 앞에서는 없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는가? 네, 아주 공격적으로 질문하죠. 아브라함이 얻은 것은 자기 행위에서 나온 자랑이 아니라고 선언하고 선을 그어버립니다. 그가 붙잡은 것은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 칭해 주신 거예요. 예, 언제 사건이 가장 큰 사건이 되었습니까? 바로 자기 아들을 죽이는 모리아산에서 그 사건이. 그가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이 그를 의로 여기셨더라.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통과한 거예요. 어쩌면 우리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들, 그런 어떤 선택의 순간들이 있었고 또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그의 행위로 그가 순종했던 그 모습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면 그는 충분히 자기를 자랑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럴 수 없었죠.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행위는 하나님 앞에 불완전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불완전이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불완전하다는 것은 죄를 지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다라는 의미죠.
아브라함의 순종도 그의 헌신도 그가 걸어온 그 믿음의 고단한 걸음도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자기 안에서 뭔가를 발견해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 안에 자랑과 의로움이 아무 소용이 없음을 깨닫고 베드로 사도처럼 정말 풀의 꽃처럼 떨어지는 세상의 영광임을 깨닫고 난 뒤에는 더 이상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거꾸로 달려 죽어야만 하는 그런 그 십자가를 스스로 기쁨으로 선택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붙잡는 사람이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라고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합니다. 일하는 자에게 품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않고 정당한 대가로 여겨지나 일하지 않고도 경건치 않은 사람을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집니다. 자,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의로 여겨졌다. 예, 바울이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그 의가 우리 안에서 생겨난 것이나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믿음과 의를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의 의를 연결시키고 있다. 물론 그의 삶에는 연약함도 있었고 때로는 불순종도 있었죠. 가나안 땅에 와서 환경이 어려워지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그가 애굽으로 내려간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어떤 단발적인 그런 행위를 보고 그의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바로 사람과 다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초월적인 전지하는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시작과 우리의 끝을 아마 하나님은 통찰하고 계시겠죠. 육십 년 인생, 구십 년 인생, 사람마다 다른 인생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불순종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일희일비하지 않으시죠. 그 시간을 기다려 주시죠. 왜? 그 다음에는 전화위복의 시간이 있고 반전이 있기 때문에. 아픔 뒤에 성숙하는 시간이 반드시 오고 그의 삶은 반드시 터닝 포인트, 변화를 겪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는 눈도 때로는 쉽게 지치기 마련입니다. 일, 이 년, 십 년, 내가 이십 년을 기다려왔다라는 것이 부모의 의가 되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은 우리의 평생을 기다려주시는 분인데.
여러분, 일하는 사람은 품삯을 받습니다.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뭐죠? 정당한 대가죠. 내가 했으니 받아야 한다는 그런 계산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계산에 우리 자신도 모르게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만큼 예배에 빠지지 않았는데, 이만큼 내가 교회를 위해 봉사했는데, 내가 이만큼 하나님 주신 그 직분에 충성하고 내 재산의 반을 하나님을 위해 드렸는데, 여러분, 이러한 우리의 주장은 하나님 앞에서 의의 근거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항상 우리가 해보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고 했을 때 내 안에 자부심이 끓어오르고 내 안에 굉장한 어떤 자랑이 생기기 시작할 때는 내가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한 이 모든 행동과 섬김과 이 봉사가 하나님 앞에 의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것은 의도, 은혜도 아니, 아니라 품삯을 요구하는 그런 일꾼의 마음이죠. 왜? 내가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 이만큼 주세요라는 것은 은혜 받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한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품삯을 요구하는 하나의 일꾼의 어떤 모습에 불과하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런 어떤 자녀의 관계가 아니라 어, 뭐 고용주와 노동자의 관계랄까. 여러분, 믿음은 다릅니다. 믿음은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고 여전히 경건하지 못한 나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해주신다는 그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본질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숨어있는 교만과 나의 이기심을 완전히 무너뜨리죠. 나는 잘해왔다고, 나는 남, 남들보다 낫다고 여기는 마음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뭐만 남게 합니까? 은혜만 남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로마서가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의 경건을 쌓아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는 사람이 아니라 끝내 경건할 수 없는 자신을 솔직히 인정하고 그 연약한 자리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사람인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그는 완전하지 않았지만 그 불완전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신실함을 끝까지 믿었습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그는 깊은 죄에 정말 그런 정말 부끄러운 그런 죄에 빠졌지만 하나님의 용서를 믿고 시편 오십일 편에 고백한 것처럼 침상이 젖을 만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울면서 그렇게 호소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했습니다. 믿음은 내 안에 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일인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자 하나님의 의롭다 칭함받은 사람의 행동이다. 자, 우리 마지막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coughs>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의 복에 대해 주께서 불법을 용서하시고 죄를 덮어주시는 사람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않을 사람은 네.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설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정말 만인에게 존경을 받았지만 한순간에 그 죄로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권력을 남용했고 자신의 충직한 부하인 우리아를 의도적으로 죽였습니다. 도덕적으로도 실패한 거죠. 바로 그 절망의 자리에서 그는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이 더 이상 그 죄를 묻지 않으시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복이다. 여러분, 이거, 이게 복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다시 묻지 않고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뉘우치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조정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너 과거에 이랬잖아. 예전에 우리 부모님들이 많이 하셨던 거잖아요. 너 예전에도 이랬더니 또 이래. 이거는 하나님의 어떤 어, 방식의 어떤 교훈이 아니죠. 그러면 그 사람은 늘 자녀는 과거의 그 상처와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번에도 잘했지만 부모님은 인정해 주시지 않을 거예요. 왜? 내가 이 년 전에 이런 잘못을 했으니까. 하나님은 다르다는 거예요. 뭐라고 했습니까? 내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이 더 이상 내 죄를 묻지 않으신 거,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하나님 기억도 안 하시는 거, 그것을 뭐라고요? 믿는 것이 진짜 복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죄가 있었지만 그 죄를 용서받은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을 수 있는 거죠. 다윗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덮으시고 다시는 그 죄를 묻지 않았다. 오늘도 우리는 그 은혜 앞에, 동일한 은혜 앞에 서 있습니다. 불필요한 죄책감, 불필요한 자책, 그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심을 믿고 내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의 길로 우리가 조정하고 순종하는 것이 오히려 더 필요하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우리의 경건이나 노력이나 열심이 아닙니다. 여러분, 경건하기 위해서 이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목회자들이 워낙 자유롭게 막 사역을 하니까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를 무조건 교역자실에서 경건의 책과 경건의 어떤 활동을 하게 했어요. 며칠 갔는지 아세요? 그 훌륭한 교회에서 한 이 주도 못 가서 그 시간이 그냥 흐지부지 돼버렸어. 목회자들도 정해진 시간에 경건의 시간을 하라면 자기 어떤 사역을 핑계로 이리저리 다녀서 결국에는 그것이 지켜지지 못한 거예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노력과 열심보다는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자비와 그리고 그 용서를 우리는 의지하고 붙들어야 하는 거예요. 왜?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오늘 이 아침 다윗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삼았으면 합니다. 주께서 내 죄를 용서하시고 더 이상 그것을 묻지 않으시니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사 장이 말하는 복이 있는 사람의 정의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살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믿음의 자리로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원하는 사랑하는 믿음으로 사는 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의 삶과 가정과 소중한 자녀들 위해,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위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주님의 귀한 동역자 위해, 이 나라 민족과 한국 교회와 우리 선교사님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